여러분 잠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그럼 재밌게 시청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유채린입니다. 라임 수사를 전담해온 서울 남부지검의 박순철 지검장이 사임을 표명했습니다. 그런데 박 지검장이 검찰 내부망에 글을 올리면서 추미애 장관을 비롯한 집권 세력에 대해 작심 발언을 쏟아냈다고 하는데요. 무슨 내용인지 오동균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박순철 지검장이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라임 사태를 전담해온 남부지검의 지검장을 맡아왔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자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국회 법사위 국정감사에 지난 십구 일 출석해가지고 얼마나 많은 모욕을 당했습니까? 그 여당 의원들 그 사기꾼의 편지를 들고 와가지고 그 옥중 편지다 뭐다 해가지고 여기에 검사들 이렇게 받았다 뭐 했다 하는데 알고 있었냐? 이거 숨긴 거냐? 이런 식의 추궁을 박순철 지검장이 당했지 않았겠습니까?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로 참 애로사항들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지는데 결국 박순철 지검장이 국정감사에서 무엇을 받겠습니까?
네.
아, 이 사람들은 법치를 원하는 게 아니라 결국 정권의 입맛에 맞는 답을 원하는 거였구나. 뭐 이런 걸 느꼈지 않았겠습니까? 때문에 오늘 국정감사가 예정되었던 오전 열 시보다 오 분 전인 오전 아홉 시 오십오 분에 검찰 내부망을 통해서 전격 사의를 표명하는 그런 과정이 이어졌던 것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하나하나 전해드릴 텐데요. 아직 회색 엄지시분들 꼭 누르셔서 파랗게 추천을 눌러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보도를 이어나가겠습니다. 자, 내부망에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네.
라임 사태에 대한 입장이란 제목을 달았는데 그러면서 서두가 다음과 같습니다. 정치가 검찰을 덮어버렸다라고 일침을 가하는데요. 이 사건은 많은 이들에게 일조 오천억 원 상당의 피해를 준 라임 사태와 관련해서 김땡땡, 김봉현은 천억 원대 횡령 사기 등 범행으로 수사와 재판을 받고 있다는 것이 본질이다. 즉, 그 인간은 사기 횡령으로 지금 재판받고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정감사를 앞두고 그 사기꾼 김땡땡, 김봉현의 두 차례 걸친 입장문 발표로 그간 라임 수사에 대한 불신과 의혹이 가중되고 있고 나아가 국민들로부터 검찰 불신으로 이어지는 우려스러운 상황이 이르렀다. 결국 사기꾼 말에 여당이 부응해가지고 그걸 막 띄워가지고 검찰 불신을 만들어 놓고 있는 이 상황이 참으로 우려스럽다. 이 사건을 수사하는 남부지검장으로 검찰이 이렇게 잘못 비추어지고 있는 거에 대해서 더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
아.
도저히 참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네.
법무부 장관의 수사지에 따라 남부지검은 제기된 의혹에 대하여 검찰총장 지휘를 받지 않고 독자적으로 수사를 진행하여야만 한다. 추미애가 수사직권 발동해서 윤석열 지시 안 받게 됐다. 그런데 검찰총장 지휘 배제의 주요 의혹들은 사실과 거리가 있다. 즉 추미애가 윤석열을 배제한 근거가 없다라고 지금 폭탄을 던진 겁니다. 또한 검찰총장 가족 등 관련 사건에 대한 수사지휘, 그 사건 선정 경위와 그간 중앙지검의 수사에 대해서 검찰총장이 스스로 회피하여 왔다는 점에서 선뜻 납득하기 어려운 면도 있다. 검찰총장이 그 가족 관련 수사에 대해서는 막 물어보지도 않았고 나선 적도 없는데 그런 것들까지 싹 다 엮어가지고 검찰총장 수사에서 빠지라고 말한 추미애 명령, 도저히 말도 안 되는 것이다. 검찰청법 제구 조의 취지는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을 보장하기 위한 것이다. 추미애처럼 검찰에 하는 수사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 감나라 배나라 하라고 만든 것이 아니다. 검찰권 행사가 위법하거나 남용될 경우에 제한적으로 행사되는 것이지 추미애가 지 꼴린 대로 그냥 이랬다 저랬다 하면서 쓰는 것이 아니다. 이천오 년 법무부 장관의 검찰총장에 대한 수사지휘 당시에 천정배가 그 짓 했을 당시에 검찰총장 사퇴했다. 검찰의 중립성을 지키기 위해서였다. 그때 평검사였던 나도 그렇게 해야 된다고 의견을 개진하고 뭐 그랬지만 그때 상황과 다르지, 다르다고 하더라도 이제 검사장으로서 그 당시 저의 말을 실천할 때가 되었다. 즉 나는 이제 미련이 없다. 검찰을 정치 권력에서 이렇게 저렇게 휘두르는 이 상황 더 이상 묵과할 수가 없다. 나도 이제 이 정치 권력에 대항해서 물러나겠다 라고 말하는 것이고, 더군다나 당신들 참 웃기다. 여당일 때는 그 장모 사건 괜찮다고 하더니 이제 와가지고는 문제가 있다고 여당이 오히려 떠드는 꼴이 됐다. 앞과 뒤가 다르는, 결국 자기들 입맛에 따라서 이랬다 저랬다는 이 태도, 그리고 사기꾼 김봉현에게 휘둘리는 이 상황 참으로 황당하다는 점을 거듭 지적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때문에 정치와 언론이 각자 프레임에 맞춰서 국민들에게 정치 검찰로 보여지게 하는 현실 매우 안타깝다. 결국 정치가 검찰을 덮어버렸으니 이제 검사직을 내려놓으려 한다 라는 박순철 지검장의 이야기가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물러나기 앞서서 이 문재인 정권을 향해서 직격탄을 또 한 번 날린 셈인 건데요. 윤석열 검찰총장도 국정감사를 통해서 강한 메시지를 연이어 던졌지 않았겠습니까? 검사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검사들이 이 정권을 상대로 어떤 행보를 보일까? 이 부분을 우리가 궁금해야 될 것 같고요. 때문에 회색 엄지신 분들 꼭 파랗게 추천을 눌러주십시오. 안 누르신 분들 꼭 눌러주셔서 이 영상 외부로 많이 나갈 수 있도록 성원해 주십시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검찰들은 더욱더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 정치로 검찰을 휘두르는 지금 모습, 많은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저희가 윤석열 검찰총장을 더욱더 응원하고 기대하도록 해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하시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빨간색 구독 버튼 한번 눌러서 구독 중으로 저희 신의 한수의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외부로 많이 알려질 수 있도록 회색 엄지를 파랗게 추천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요게 뭐냐면요, 복세 편살입니다. 복잡한 세상 편하게 살자. 아, 요거 케이크 같죠? 이렇게 딱 하면 케이크. 이 안에 몇 포가 들어있냐? 육십 포가 들어가 있습니다. 육십 포.
아하.
이렇게 보증서가 들어가 있고요.
음.
그리고 요게 세, 세 박스인데 뒤에 딱 열면 또 하나가 있죠. 그래서 육십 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뭐냐?
음.
이 한 포 한 포가요, 큰 거를 농축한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걸쭉하게 들어가 있는데 젊은 분들 되게 좋아해요. 일단 케이스가 멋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안에가 간편하게 돼 있습니다.
음.
그래서 건강 지키실 수 있을 때 지켜야 됩니다. 자, 우리 유채링 이제 어제도 먹었지만 하나.
네, 고맙습니다.
자, 이게 복세편살이요.
아.
여러분들께서 늘 저희가 광고해드렸지만은 구전녹용의 엑기스 버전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저희 흔히 광고로 말씀드렸던 그 구전녹용 뭐 순, 뭐 구전녹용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 한 포를 여기에 담아냈다.
얼마나 걸쭉한지 잘 안 떨어져요. 이렇게 해도.
그만큼 농축되어 있는 이 녹용 성분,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녹용이 어느 녹용이냐, 러시아 알타이공화국 아바이스크 녹용, 중앙아시아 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아바이스크
그곳에서 정말 혹한의 시베리아 추위를 견뎌낸, 그래서 밀도감이 매우 훌륭한 러시아산 원용, 아바이스크산 원용을 이용해서 만들어낸 것이 바로 이 구전녹용 복세 편살이라는 거 때문에 이 녹용을 즐기시면은 여러분들의 건강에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점을 거듭 강조드린 건데요. 물론 저희 신한수가 소개해드리는 이 구전녹용 관련 제품들은 모두 의약품이 아니라 시청자 여러분들의 건강을 보조해드리는 건강보조식품이지만은 아주 그래도 몸에 이로운 성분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보조 식품.
참고하셔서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농축된 액을 드시는데요. 음. 원래 가격이 이십팔만 팔천 원입니다. 근데 삼십 퍼센트를 딱 쳐갖고 말이죠. 가격이 얼마냐? 십구만 팔천 원인데 공일공 구칠구팔 팔팔일일, 구칠구팔 팔팔일일로 지금 문자 주시면은 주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